얼마 전 온 국민의 사랑을 받은 배우 김수미 선생님의 안타까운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고혈당 쇼크로 인한 사망이라는 기사를 많이 접하게 되었습니다. 고혈당 쇼크는 혈당 수치가 비정상적으로 높아져 우리 몸의 균형이 깨지면서 여러 기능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는 상태로 고혈당이 지속되거나 악화될 경우 체내 세포와 장기들이 그 기능을 상실하여 극도의 탈수 및 혼수에 빠질 수 있고 심각한 경우 목숨을 잃을 수도 있습니다. 혈액 속의 포도당은 우리 몸의 주요 에너지원으로 몸속의 모든 기관이 적절히 돌아가고 뇌가 활동할 수 있도록 힘을 주는 에너지를 공급해 주는데요. 혈당이 너무 높으면 당뇨병과 같은 만성질환이 생길 수 있고 너무 낮으면 어지럽거나 심할 경우 기절할 수도 있기 때문에 혈당 관리는 건강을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오늘은 고혈당의 위험성과 혈당 관리에 좋은 생활 습관과 음식 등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안녕하세요. 건강 똑순이입니다. 고혈당은 단순히 혈당이 높아지는 것 이상의 심각한 증상을 초래하는데요. 당뇨 환자의 경우 과식하거나 고탄수화물 음식을 섭취하고 필요한 인슐린을 충분히 투여하지 않았거나 체내 감염에 의해 다른 질병에 걸리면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여 고혈당이 지속될 수 있습니다. 적절한 혈당 관리는 우리의 세포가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일상활동에 필요한 포도당을 꾸준히 공급받도록 보장하고 뇌가 효율적으로 작동할 수 있도록 합니다. 당뇨는 만성으로도 급성으로도 발병할 수 있기 때문에 당뇨 환자뿐만 아니라 건강한 사람들도 혈당 관리는 평소 꾸준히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이는 혈당이 높다고 해도 겉으로 드러나는 특별한 질환적 증상이 없어 평소 크게 느끼지 못하고 고혈당 증상이 급성으로 찾아온다면 집중치료가 시급한 경우가 되기 때문입니다. 고혈당 상태가 지속되면 혈류 속 당분이 많아져 피가 끈적해져서 신체의 세포가 에너지를 충분히 활용하지 못하여 피로와 무기력감이 증가하고 장기적으로 심혈관 질환, 신경손상, 시력 저하와 면역력을 감소시켜 감염에 취약하게 만들어 심각한 건강 문제를 불러올 수 있습니다.
안정적인 혈당 관리를 위해서는 생활 습관의 개선이 필수적인데요. 그 첫 번째는 균형 잡힌 식단으로 식사하기입니다. 식사는 일정한 시간에 천천히 꼭꼭 씹어서 드시고 식이섬유와 단백질, 건강한 지방이 풍부한 균형 잡힌 식사를 하셔야 합니다. 정제된 탄수화물이나 당류가 많은 음식은 피하고 통곡물이나 신선한 과일, 채소를 드시는 것이 좋고 섬유질이 풍부한 채소를 먼저 드시고 다음으로 단백질이 많은 생선이나 고기, 마지막으로 밥, 면 같은 탄수화물의 순서로 식사를 하시면 우리 몸속에서 음식물이 천천히 흡수되어 혈당이 급격하게 상승하는 것을 막고 포만감이 들어서 탄수화물 섭취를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 습관 유지하기입니다. 규칙적인 신체 활동은 인슐린의 민감성을 향상시키고 체중 조절에 도움을 줍니다. 일주일에 150분 이상 유산소 운동과 주 2, 3회 근력 운동을 한다면 근육량이 증가하여 기초대사량이 높아져 혈당 조절에 유리한 신체 환경이 됩니다. 일상생활 속에서 가까운 거리는 걸어서 이동하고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는 작은 습관의 변화도 큰 도움이 되실 겁니다. 세 번째는 충분한 수분 섭취입니다. 물은 신체의 생리적 기능의 필수적 성분으로 물을 많이 마시면 혈류 속 과도한 설탕을 제거하여 혈당 수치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을 주는데요. 체내 수분이 부족하면 혈당이 상승할 수 있으니 하루 8잔 정도의 물을 드시거나 카페인이나 당분이 없는 차를 적절히 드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 번째는 충분한 수면입니다. 잠이 부족하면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하고 혈당을 조절하는 호르몬의 균형이 깨지기 때문에 하루 7시간에서 9시간 정도의 수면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잠을 자는 시간만큼이나 수면의 질도 중요한데요. 조명을 줄이고 방의 온도와 습도를 적절히 유지하여 수면 환경을 조성하면 숙면에 도움이 되실 겁니다. 마지막으로 스트레스 없는 즐거운 하루 보내기입니다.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이란 말 많이 들으셨죠? 혈당 수치에 미치는 영향도 상당한데요. 스트레스가 많을수록 혈당에 영향을 주는 호르몬의 분비가 증가하여 혈당을 상승시킬 수 있습니다. 그러니 명상이나 요가, 가벼운 산책 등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하거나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 즐겁고 신나는 생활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혈당을 안정적으로 유지해줄 음식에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지금부터는 혈당 관리에 좋은 음식들에 대해 알아보겠는데요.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매주 2번씩 최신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혈당 관리에 좋은 음식 첫 번째는 통곡물입니다. 통곡물에는 천연 인슐린이라 불리는 베타글루칸이 많이 들어있는데요. 이는 혈당을 낮추고 혈중 콜레스테롤을 감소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또 풍부한 식이섬유가 소화 속도를 느리게 하고 혈당이 급격히 상승하는 것을 막고 포만감을 유지하며 장 건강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그러니 흰쌀밥보다는 현미, 보리, 귀리가 들어간 잡곡밥을 밀가루 빵보다는 통곡물빵을 드시는 것이 혈당 관리에 더욱 좋은 습관입니다. 두 번째는 신선한 채소와 과일입니다. 시금치, 케일, 상추 등 녹색잎 채소에는 섬유질, 비타민, 엽산, 철분 등 각종 영양소가 풍부한데요. 특히 녹색 채소에 많은 마그네슘은 인슐린 저항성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항산화제가 풍부한 베리류 같은 과일은 혈당을 안정화시키고 인슐린 민감성을 높이는 성분이 다량 함유되어 있어서 건강에 유익합니다. 그런데 아침 공복에 과일만 많이 드시는 것은 혈당을 급상승시킬 수 있기 때문에 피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는 양질의 단백질 식품입니다. 당뇨 관리를 위해서는 양질의 단백질 섭취가 중요한데요. 닭고기, 달걀, 두부와 같은 단백질 식품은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주고 포만감을 주어 체중 관리에 좋습니다. 하루 달걀을 한 알만 섭취해도 제2형 당뇨병의 위험을 낮출 수 있고 달걀을 공복에 먹으면 공복 혈당도 낮춰줍니다. 네 번째는 건강한 지방입니다.
연어나 고등어에 풍부한 오메가3 지방산은 혈당을 효과적으로 관리하는 데 중요한 요소인 인슐린 민감성을 향상시켜주고 염증을 감소시켜 혈당 조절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아몬드, 호두와 같은 견과류에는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 혈당을 안정화시킬 뿐만 아니라 포만감까지 유지시켜 주는데요. 견과류는 별다른 가공을 하지 않은 상태로 하루 한 줌 정도 적당량 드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식초 먹기입니다. 식초는 혈당 상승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어서 혈당 관리에 도움이 됩니다. 물 200ml에 사과식초 한 스푼을 넣고 3개월간 섭취한 결과 공복 혈당과 당화혈색소 수치가 눈에 띄게 낮아졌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또한 식초는 혈압을 낮추고 내장지방과 피로회복에 도움이 되며 칼슘의 흡수율을 높여 골다공증 예방에도 좋으니 음식에 식초를 뿌려 드시면 좋습니다. 그런데 이때 식초는 천연 발효 식초를 써야 효과가 있다는 거 꼭 기억하세요. 고혈당만큼이나 혈당이 정상 수치 이하로 떨어지는 저혈당 증상도 위험한데요. 저혈당 증상은 식은땀, 떨림, 가슴 두근거림, 배고픔, 구역구토, 어지러움증 등 비교적 심하지 않은 증상이 나타나다가 혈당이 더 떨어지면 의식 혼란이 일어나며 발작 및 혼수 상태까지 이를 수 있고 장기간 지속될 경우 뇌기능 저하와 심장 부정맥 또는 심근경색 등이 발생하여 사망에 이를 수도 있으니 저혈당 상태가 지속되면 빠른 시간 안에 당질이 함유된 음식을 섭취하고 휴식을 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지금부터 눈의 피로를 풀어주고 안구건조증에 도움이 되는 눈 마사지법 알려드릴게요. 마사지 하시기 전에 손을 깨끗이 씻어주세요. 절대로 손으로 안구를 직접 만지시면 안 되고 눈 주변 부위를 마사지 해주세요. 손바닥 아래 볼록한 부분으로 관자놀이부터 눈 주변을 풀어주세요. 이렇게 꾹꾹 눌러주시면 됩니다.
중지로 관자놀이와 눈꺼풀 주변을 바깥에서 안쪽으로 눌러주면서 코뿌리까지 풀어주세요. 엄지손가락 아래 불룩한 부분을 이용하여 눈꼬리 위쪽에 부드러운 살 있는 쪽을 풀어주세요. 엄지손가락으로 눈썹 뼈 안쪽을 이렇게 꾹꾹 눌러주세요. 이때 눈에 직접적으로 손이 닿지 않도록 조심하여 주세요. 검지로 콧대 양옆을 둥글게 둥글게 풀어주세요. 눈물샘 있는 쪽이라 이렇게 마사지 해주시면 눈물샘이 자극되어 뚫려집니다. 검지로 코 옆에 여기서 따라서 이렇게 쭉쭉 눌러주세요. 이러면 부비동까지 마사지가 돼서 코도 뻥 뚫리실 겁니다. 다음 검지와 중지를 이용해서 눈 주변을 톡톡 쳐주세요. 마지막으로 손을 비벼 열을 내서 눈이 따뜻하게 감싸주세요. 한 동작을 20초 정도 해주시면 눈 주위의 혈액순환을 돕고 노폐물 배출도 잘 이루어져 눈의 피로를 풀고 안구 건조증에도 도움이 되실 겁니다. 지금까지 고혈당과 혈당 관리에 좋은 음식, 생활습관 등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소중한 가족과 지인들에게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